아, 저, 저 좀 피곤해서,
어, 잠깐만요. 왜 하드 안 가지지? 어, 됐다.
저분 약간씩 렉 걸리는 듯.
아니, 이거 세 번 클릭해서 겨우 갔어요. 뭐지, 이거?
<laughs>
자, 집중합시다. 집중하고 갑시다.
네, 파란 방. 프레이 필게요.
저, 저 도방이요.
파랑 마인드? 죄송해요, 저 때문에. <laughs>
어머, 진짜 드셨네, 드셨어. 괜찮아요. 눈 조심.
어, 뭐야, 왜 쳤다.
어, 빨라.
아이씨,
거기다 제가 음주풀입니다. <laughs>
어머.
음주 좋아요. 술 마셔요.
저거를 이제 유튜브로 올렸어야 했는데.
아, 씨, 보라방 왜 안 나오냐.
파란 방, 보라방 갈게요.
파란방 다 깠고요.
십 초 뒤 쉘이요.
보라방 잠수 타버리네.
네, 보라방 쉘이요.
보라방 쉘이요.
다 깠고요.
잠깐만.
어, 잠깐만요.
오케이.
저 해도 좀 주세요.
좋아요.
오, 대박.
다 깠고.
어떻게 다 깠지?
해도 좀 주세요.
에, 에. 잠시만요. 해도 지금 쿨이고, 좀 이따가 차면 줄게요.
노란색 먹었고요. 어, 뭐야. 노란색 안 먹었나?
조심조심.
어, 넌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노란색 먹었다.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좋아요.
저희 빨간색만 떨어졌었어요.
왜 안 멈춰.
나로님 포스 드렸고요.
Bind 걸게요, 끝나면은.
네.
아, 다음, 밤에서 걸어요, 밤에.
셀프 죽었네.
도방에서 걸게요, 도방에서. 상황 다 까고.
들님 포스 드렸어요.
네.
아, 여기 승리 안 되지?
아, 음주컨이라 이 컨트롤 개판이네.
아이씨,
뭐야.
아, 또 잠수 타버리네.
어디 갔어?
Bind 걸까요?
보라방이요?
네. 오.
보라 좀 까주세요.
뭐야, 이렇게 한 거야.
저 파랑 좀 깔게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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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네.
어, 됐다.
파랑 조금.
파랑 다 깠어요.
파랑 다 깠어요.
보라방.
넘어갈게요.
오면, 오면은 걸게요.
보라방 쉘이요.
걸었어요, bind.
아, 좋아요.
어, 나, 나만 강력해지네. 나도 질른다.
저 도어가 깔렸는데, 도어 좀 조심해.
와, 죽쇼.
십 초 뒤 쉘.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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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네.
가운데로 모이세요. 쉘 들어입니다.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깰 수 있어.
조금만 더.
뭐야,
나도
끝났어요, 이제.
실했어요?
질른다. 했어요.
오케이.
당연하죠.
뭐, 뭐,
어머.
나는 못 받았는데.
뒤로 떨어진 건데?
없는데?
헐.
왜요? 죽었어요?
아니, 다른 방에 있다 넘어왔는데.
아, 이미,
십 초 안 돼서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이거 애매한데?
아,
이거 못 넘어갈 것 같은데?
아니, 못 넘어가요.
아니, 근데 못 넘어가도 뭐, 어차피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분 뭐, 이 분 넘는 거지 뭐. 상관없잖아요.
그 비행기 태운 거지.
일단, 대기.
그거 순간이동 당하셨나 보다. 눈 조심.
못 넘어갔네. 일단 기다리죠. 이 분 동안 놀죠, 저희.
이제 점점 누성님 술이 깨실 것 같아.
이 분 동안 수다 떨면 됩니다. 네.
근데 왜 술 드신 거예요, 오늘?
아, 그러게요. 좀, 아.
여자친구 없어서.
<laughs>
어머, 태진씨님, 리저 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그걸 좀 뼈 좀, 그렇다고 좀 뼈를 때리시면
아, 네, 쉬고 계세요.
사시고, 사시고 도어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떡합니까?
아, 네, 도어 드릴까요? 눈 조심.
늘님이 저 뼈 때리셨어.
잠깐만.
아, 죽었다!
아, 끝말림. 너무 뛰어다니셔서 엘엘을 못 맞으셨어. <laughs> 어, 해,
도어 받는 거 생각해.
일단은 쉘 사십 초 전이고, 해도 혹시 저항 빠지신 분,
그건,
네.
보라방 일단은 조심하시고, 보라방으로 오세요. 보라방에서 할게요.
네.
설마 짝사랑하던 누나분이랑.
이십 초 남았어요.
네.
어이씨.
다 오셨죠? 해도 할게요.
네.
파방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여린님. 여린님 그 쉘이요.
십 초 남았어요. 오 초.
네.
와주세요.
네.
네, 쉘 드렸어요. 좀 떠네요.
어, 눈 떴다, 개꿀. 개꿀띠.
눈 뜨면은 그, 그거 안 쓰면 즉사.
노란 왕 먹으면, 오, 열,
노란 거 먹어주세요. 어, 됐다.
맞아요.
저, 끝말림 되셨다.
<clears throat>
들들.
저 이 페이지 극딜 아낄게요.
네.
음흠.
저 쓸게요. 그, 그, 그.
제가 극대기 제가 박을까요?
네.
어, 조심, 조심.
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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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도, 도.
조심, 조심.
이 페 자신 없는 분이 그냥 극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레이 아낄게요.
네.
리브라만 켜드릴게요. 켜세요, 근데.
아,
네.
조심.
아, 이 패 무적 제가 받아도 되나요? 저 데카 다섯 개밖에 안 나와요.
어? 나로님, 어, 여리띵님, 그, 나로님 주, 주셔도 되나요?
어, 네.
여리띵님 데카 얼마 주세요?
저요?
네.
저 열 개죠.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나로님이 왼쪽으로 오시고, 나머지 분들 오른쪽으로 와시면 됩니다.
네네네.
이따 한번 다시 얘기, 말씀드릴게요.
그럴게요.
눈 조심. 신말림.
네.
괜찮아요. 어, 좀만 이로. 좀만 이로. 제발. 아, 힐이 쿨이 있어가지고 제가 멀리서 드리면은 못 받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어, 나로님 포스 드렸고.
보라방, 파란방 조금씩 남았는데 이분을 기다릴 바에는 십 초씩 다 그냥 극딜 넣으시는 것도. 파란방, 아, 파란방, 파란방.
파란 방이 안 나오네. 아예 안 나오네.
파란방.
파란방에서 쉘할게요.
파란 방 가요, 파란 방.
파란방 쉘, 파란방 쉘.
네.
파란방 와주세요.
다 오셨나요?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네, 피 다 깠고요.
네, 오케이. 넘어갈게요.
좋아요.
어, 그거 왜 빠졌지?
오케이, 파란방.
파란 방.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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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나 부반장 된 것 같아, 왠지. 뭐 파장 상태가 약간 좀 이상해서
어, 어, 어. 어우,
죄송합니다.
조심했어요.
어, 어,
괜찮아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어, 오야.
제가 파장인데, 제가 죄송합니다.
아, 여기, 여기 많이 빠져, 왜 이렇게 많이 빠져.
괜찮아요. 원래 비숍이 파장인 경우도 많아.
버프 한 번씩 돌려주세요. 네?
아, 들 다 돌아왔다.
<clears throat> 나머지 분들 오른, 오른쪽, 나, 나로님 왼쪽이요.
네.
나로님 왼쪽으로 와주세요. 이거 이 페이지 시작하면은.
네.
노블 입고, 물약, 아,
네.
버프, 버프 쓰고, 버프.
물약 먹었고.
버프 한 번씩 돌려주세요.
신장몹이다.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프레이 킬게요.
네.
제가 bind 걸게요.
네.
걸었어요.
나로님 무적. Bind 걸었고.
해도 했어요.
네. 뭐야, bind 안 걸렸어요?
아니, 걸었어요, 아까. 끝났나? 끝났나 본데?
어, 벌써 풀렸나?
아, 씨, 피영도. 아,
아, 죽었다. 아, 밀려가지고. 시간 보고 있어요, 일단.
무적 곧 끝납니다.
시간 보고 있...
대비해주세요.
아, 바로 해로, 해로 나가.
뭐야.
중앙, 중앙 fountain 할게요.
아씨, 해독가였다. 시작. 곧 시작.
좀 오십삼 초.
네, 패턴이에요, 패턴.
시작. 네.
십삼 초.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맞아야 돼요.
마주요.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피해야 돼요.
이,
네.
아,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오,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피해야 돼요.
오케이, 넘어갔고.
네. 네. 오, 잘 됐다.
좋아요.
때려. 오늘은 내가 짱 먹는다.
위험 넣었고.
얘기 바꿀까?
제가 음주풀이라 조금 이상합니다.
괜찮아요. 원래 서로 돕고 사는 세상이죠.
아니, 언제 그 말 하셨지?
다들 그리고 되게 컨이
거미줄 조심.
조심조심.
야, 패턴을 내가 예측을 했다.
오.
갸꿀띠. 누구 결속이지?
조심.
bind 걸릴 것 같은데?
피가 없어, 이거.
아, 열애띵님 결속이네. 토스 드렸어요. 아, bind 걸었다.
어, bind 걸었어요, bind.
네. 거미줄 조심하세요. 끝나고. 거미줄 조심. 거미줄부터 쓸 것 같거든요. 야, 맞췄다, 내가 또.
아, 못 넘기.
저 패턴 예측을 다 합니다, 진짜. 밀은. 조심.
Fountain.
아, 죽었다. 사, 오, 삼, 일, 오, 삼.
조금만 더.
십 초.
시작.
패턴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시작. 맞아, 맞아요.
맞아야 돼요. 마주해야 돼요.
프레이 얼마 남았나요?
피.
프레이 완료 됐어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피피씨님.
Pray on이에요?
네, pray on이에요. 피해야 돼요.
네.
피해야 돼요. 무성이 따라가면 돼요. 맞아야 돼요.
마,
기둥 뒤.
그래도 죽진 않았다.
앞으로. 앞으로. 음, 잘했어요.
맛.
맞아야 돼요. 한 번 더 맞아야 돼요.
네.
한 번 더 맞아야 돼요.
죽을 뻔했다.
어?
와,
뭐야? 아, 죽으셨어요, 누구?
응?
응? 뭐지?
나 안 죽었는데?
어, 뭐지? 누구 죽, 죽으셨나?
뭐, 왜 안 넘어가?
아, 뭐야.
안 넘어갈 리가 없는데?
해도 한 번만요.
어,
아무도 안 죽었는데? 시작하기 전에 죽었던 것 같아.
해도 달라는 분 누구시지?
저리띵이요.
여리딩님? 잠시만요. 아이고, 내가 줬다.
그냥 놀죠? 그냥 수다 떨고 놉시다.
아, 피 없는데.
아까, 아까 못해.
해도 넣었어요.
아니,
일단, 어, 피가 없으셔서 여리딩.
네.
슬로우로는
오케이. 예, 일단은 해도 드려가지고 한번 살 거였고.
오십삼 초.
아니, 아니, 아까 패턴, 아니, 아니, 아니.
오십삼 초요?
오십 한 오 초? 막 이랬, 이랬던 것 같아.
십일 초에 들어갔어요. 십일 초.
어, 그래요?
실중앙.
네.
아까, 아까 패턴 시작했는데 딱, 바로 일칠이니까.
아,
맞다, 삼 페이지 들어가서 제가 bind 걸면은 슌님 저거 프레이 써주세요.
네.
어,
이제 곧 패턴인가요? 오십 초?
네.
바인드, 바인드 걸었어.
Bind.
음. 네, 패턴.
어, 패턴, 맞아.
균열,
열.
맞아야 돼요. 피해야 돼요. 맞아야 돼요.
맛, 피 다 채우세요. 맛,
맞아야 돼요.
어,
맞아야 돼요. 피해야 돼요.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어, 뭐, 그,
거미줄 다들 제거 잘 해주세요.
버프 한 번씩 걸어주세요. 버프 한 번씩.
쫄봉. 네.
버프 좀.
일단 들어가서 쉘부터 드릴게요.
들어가서 쉘부터 쓰고 제가 bind 걸었다 하면은 프레이 써주시면 됩니다.
네, 프레이 쓸게요. 네. 네.
Bind.
네, 프레이.
네. 와, 맥겜 된다.
흰 눈? 오, 다들 피하셨다, 쉘로. 거미줄 자, 제거할게요.
어, 뭐야?
가만히, 가만히. 미는 거 밀격 조심.
밀격. 피하고. 다음 거, 다음 거 가만히. 나루님 부활이요. 제가 무적 드릴게요.
네.
조심. 가만히 조심.
가만히.
피하고.
아, 죽다 너무.
무적 들어간 거 맞으신가?
가만히 해요, 그 다음에.
네.
그 가, 거미줄 좀 없애줄래요?
네, bind 오십오 초 뒤에 걸게요.
아,
이제,
저 두 개요. 저 왼쪽에 있어요.
아, 나 방금 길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가만히. 그 다음에 하얀 눈이에요?
네.
피하고. 와, 벌써 반피 깠어? 빠르다.
가만히.
아까 저
가만히. Bind 이십 초 뒤에 걸어요.
해도 넣었어요?
네.
점프.
피하고.
Fountain 깔았어요?
타이밍에 더 걸려서.
세트 심리.
독 왼쪽.
쉘 넣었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피하고.
Bind요.
이거 터뜨렸어요, 리브라. 가만히. 그 다음 움직여야 돼요. 조심하세요.
피하고.
아, 아, 피부가 짜증났겠네.
어, 그래서 저 독이요.
네, 그래서 거미줄
가만히.
네, 가만히 됐으니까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거예요. 흰 눈. 유후.
어, 됐다.
저도 열심히 거미줄 없애고 있어요. 가만히.
아, 가만히였네.
그다음 점프입니다.
그 다음 흰 눈이요.
그다음.
네.
제발 독 좀, 좀 주라.
어, 뭐야, 나 왜 죽었지?
제발 나 독, 나 독 좀 주라 제발.
딜인데.
켜니. 저 프레이에, 어.
나루님도
Bind 될까요? Bind 해볼게요.
지금 안 될걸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해요. 뭐죠?
Bind 저항 이십 초 남았을 거예요.
네.
저 극딜기 켰어요.
네. 피하고.
점프!
움직여야 돼요. 오케이.
네, 나이스. 잘 샀어.
아씨.
가, 가만히.
괜찮아요. 힐 해주고. 오케이. 프레이 켜드려요. 프레이. 어, 아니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드랍 낄 사람 드랍 끼세요.
가만히.
피하고.
흰눈.
오케이.
드라 벌써 끼나요? 좀 어디라고 끼는 게 낫잖아요.
좀, 너 혹시 막판에 이거 지금 bind죠?
이거 bind, bind 콘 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남은 거 아니야?
야르딩님 독 왼쪽으로 와주세요. 어.
일단 프레이 켜놨어요. 길어서.
네. 피하.
그죠? 흰눈. 좀 가만히 해요. 가만히 있을 때까지 밀격 조심하면서 딜 넣고.
Bind요.
오케이.
Bind 했어요.
지금 갈아 끼죠, 갈아 끼죠?
네.
저 태쪽 끄세요.
어.
아, 흑.
아,
바로 낄게요, 저도.
떴어.
태쪽 안 꺼서, 제가 안 꺼서 <laughs> 제가 놀랐어요. <laughs> 다들
아,
아,
고생하셨어요.
어?
뭐야.
뭐야? 어?
잡아버렸는데?
페파! 어, 저거 뭐지? 카데나무기?
에? 뭐, 뭐, 뭐 카이저 무기요?
체인 떴는데?
카드.
아싸, 뜬 게 어디야?
체인 떴는데?
못 떴어요?
어? 떴습니다.
<gasps> 오,
나이스.
나이스.
대박.
카데나 떡상이지 않나, 지금?
카데나 떡상이에요?
카데나 무기 계속 조금 할걸요?
그리고
원골 또 떴네.
오늘 분- 수액큐 분배금인가요, 오늘?
네, 오늘 분배금이고 잠깐 그 할 얘기 있어요. 일단 이거 맵 나와주시고 그 십팔 째 모라스로 모여주세요.
아이.
수액큐 분배 드려야 돼가지고.
십오억밖에 안 하네. 십오억이네요, 십오억.